안녕하세요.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 천황제입니다. 제237특강 대한민국 영부인이 정신병자인가요? 라는 명제를 가지고 오늘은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명제를 거듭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영부인이 정신병자인가요? 라는 명제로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명제나 이런 것이 이헌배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특히 좌파님들, 종북 좌파님들 오해하지 마시라고요. 예? 아직 창조주님 뭔지도 모르시는 양반들, 창조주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아무리 아무리 예의가 없어도 그렇지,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께서 한국에 방문 중인데 일반인도 아닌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의 영부인인데 좌파만의 영부인인 것처럼 사드 반대 배지를 가슴에 달고 저러고 다니니 우파가 볼 때 맨정신으로 볼 수가 있나요? 정신병자 수준입니다. 바로 창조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혹 이 내용을 들으시는 분들이 오해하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저러고 남편께 조언하니 나라가 경제폭망했지요. G20 정상회의 때도 프랑스 영부인 팔짱을 의도적으로 끼고 있으니 다른 나라 대통령 부인이 너무 놀라서 의도적으로 물리치는 것을 보고서 대한민국 대통령 영부인은 동성애 문화도 모르는 수준이니 한심해도 너무 한심하죠. 도대체 숙명여고는 기본교육도 없나요? 아마 유튜브에서 보셨을 겁니다. 마지막에 파이널에 다 박수치고 있는데 영부인 혼자만 뿅 사라지죠. 도대체 우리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가. 그런데 창조주님이 보면 얼마나 열통이 터지겠습니까? 뭐 대한민국 영부인이 뭐 창조주님 알기나 하겠습니까? 이헌배한테 문재인 대통령이 200만 원 내가 어려워서 좀 부탁하니까 주겠다고 했는데 그거 못 주게 한 사람이 바로 김정숙 여사님입니다. 그렇게 앞길이 캄캄한 양반이 뭐 미래가 보입니까? 그저 촛불, 남 속이는 거, 거짓말 하는 거 뭐 그런 거밖에 모르죠. 대선 출마할 때 출마 시에 김경수에게 경인선 가자라고 외치면서 사실상 드루킹 여론 조작의 지시자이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국민을 바보로 보나요? 나는 문재인 대통령께 부탁을 해서 창조주님께 200만원 빌려주시면 200억 원 드린다고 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창조주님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의 출발을 위해 200만원을 빌려주기로 하시고 영부인 김영숙 부인께 이헌배 통장으로 200만원 보내라고 대통령 지시를 했으나 영부인은 남편 말을 듣지 않고 송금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나와 메신저로 대화를 미안해서 못하게 되었고, 이렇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영부인인 것입니다. 이런 수준이니 대통령 경제폭망에 영부인의 내조가 주체이지요. 영부인께서 국정에 얼마나 많이 참여했을까 한번 상상영감해 보세요. 청와대 인선 과정에 한 목소리가 거들었지 않았을까 상상영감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헌배 창조주님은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러시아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는 메신저로 소통하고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는 스카이프, 메신저, 트위터로 대화하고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하고도 카톡으로 대화합니다. 이제 창조주님 돈으로 한국, 북한, 미국, 러시아, 중국, 가나, 나이지리아 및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준 16개국 참전국은 동시에 창조주님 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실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현실 국제정치의 핵심입니다. 결론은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 천황제가 창조주님 돈을 집행해서 세계지상 천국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것입니다. 2020년도부터 남북한 한반도 국민 8천만 명 개인에게는 매달 2,800달러를 일평생 영원히 창조주님 돈으로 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 국민 1인당 소득은 6만 달러가 되며 북한 인민 1인당 소득이 3만 달러 되므로 2020년도에는 내년입니다. 내년 남북한 동시에 선진국이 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31,940달러 29위고 일본의 1인당 국민소득이 41,020달러 23위이며 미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64,777달러로 8위입니다. 이런 내용은 구글에서 검색하면 금방 나옵니다. 현재 제가 말씀드린 것은 2019년도 현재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2020년도부터는 남북한은 창조주님 돈 축복으로 한반도 국민과 인민은 동시에 선진국에 진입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도록 하는 데에는 창조주님 돈 집행을 하는 자가 바로 이헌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헌배를 모르면 구글에서 검색하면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느라고 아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지상통치자 빛의 본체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덕경 이헌배 선샤인 우주지상천황제 이헌배 창조주님 2019년 7월 2일 AM 8시 24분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